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일단 특별상 받은 거 축하드립니다.
네.
오, 어떤 주제로 이 특별상 받았는지 궁금해요.
저는 저의 꿈에 대한 주제로 발표를 했는데요. 제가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네, 좋아요. 한번 그러면은 중국어로 한 소절 해주세요.
네. 大家好，我是来自泉州的崔米丽。今天我来参加这个比赛的理由，就是为了告诉大家我的理想。我的理想是当一名教师。听妈妈说，在她怀孕的时候一直在教汉语，直到我出生的前一天。姥姥是一名退休教师，我小时候常常喜欢和姥姥、姥爷一起玩教学的游戏。姥姥说，5岁的孩子教起书来有板有眼的，就是当老师的料。여기까지.
우와, 어떤 의미인지 살짝 한국어로 간략하게 요약할 수 있을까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가르치는 게임을 좋아했는데 외할머니가 퇴직 교사이신데 저보고 5살 아이가 이렇게 잘 가르치는 건 딱 선생님 해야 한다고 하셨다고 이러는데요.
보통 사람들이 봤을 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어머니가 중국인이면 그냥 중국어 그냥 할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오, 왜요, 왜요?
저도 태어나서 한국에 있으니까 한국어밖에 몰랐고 중국어 그런 것도 엄마가 중국인이라 해서 다 처음부터 하는 게 아니라 다 혼자서 또 배워야 돼요. 그냥 일반 사람들이랑 똑같이. 제 주변에도 그 다문화 가정인데 한국어밖에 모르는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然后回家跟他妈说，崔美丽照的相可好看了吗？然后一看他的相片，他就不看了。
네, 최미리 학생의 어머니 리리 씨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미리 학생이 이번에 특별상 탔잖아요.
네.
수상 소감 궁금합니다. 이거 어머님께 여쭤봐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기쁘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네, 기분이 되게 좋고요. 근데 아기가 이제 특별상 받으니까 처음에 기대가 되게 많아서 가지고 그런데 실제로 가보니까 훌륭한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너무 놀래가지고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 잘 준비를 할 걸 그것 때문에 되게 후회를 했었어요.
아니, 한국말이 너무 유창하세요. <laughs> 한국에서 지금 몇 년째 살고 계신지 궁금해요.
<laughs> 네, 제가 2001년도 처음 한국에 왔어가지고 지금까지 한 20년 정도 됐죠. 이제.
그러면은 그 처음 들어오셨을 때부터 한국어를 하셨던 건지 아니면 그 전에 중국 사실 때부터 하셨던 건지.
아, 제가 중국에서 대학교 한국어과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어느 정도 그 한국어 단어를 많이 외워가지고, 예, 실제로 회화 말을 하는 능력이 한국에 와서 이제 한국어를 잘한 거예요.
그러면 살짝 미리의 마음을 좀 아셨을 것 같아요. 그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거에 대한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
그렇죠.
그쵸?
얘도 외국어를 배우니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충분히 이해가 돼요.
그쵸. 다문화 가정 친구들 보면 드는 생각이 저만 해도 엄마가 이렇게 외국인이고 하면 언어를 확실히 좀 더 쉽게 배울 텐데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 그런 말이 많이 들었어요.
참, 아, 그죠, 그죠.
네, 그러니까 최미리도 그런 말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미리야, 너 엄마가 중국 사람이니까 그래서 네가 중국어 잘한다고.
<laughs>
진짜 말이 하나도 안 맞아요.
그래요.
네, 그리고 이제 미리는 한국에서 태어나가지고 그리고 제가 바쁘니까 미리는 한국 유치원 다니잖아요.
네.
처음부터 한국어 배워가지고 저는 이제 집에 오니까 중국어로 가르치고 싶은데 소통이 안 돼요. 얘가 말을 못 알아듣니까. 그럼 제가 중국어로 또 해야 되고 또 해석을 또 해줘야 되고 또 성격이 급하니까 그런 시간이 어디 있어요.
한국어를 또 해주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미리가 처음부터 이제 중국어 배우진 않으면 아무리 엄마가 중국 사람이더라도 못해요. 중국어 못해가지고. 근데 다른 사람 같은 경우는 엄마가 집에서 중국말만 하면 됐잖아요. 애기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계속 중국어 하면은 애기 그냥 중국어 저절로 잘하잖아요.
네.
저절이라는 건 없어요.
<laughs>
<laughs> 저절이라는 게 없어요. 사실은 이번에 말하기 대회에 참가를 하고 나서 자신감이 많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정말 정말 이런 기회를 주신 그 주최 측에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대회 주최 측. 네.
네, 애기가 이렇게 자신감 넘친 거 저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네, 사실은 미리 어렸을 때 제가 중국어 가르치면서 정말 <laughs> 얘가 안 따라오니까 제가 너무 열 받아가지고 한 번에 얘를 혼냈어요. 소리가 조금 크니까 이제 미리가 이제 예민해가지고 울었어요.
딱 그때 <laughs> 미리 아빠가 들어와가지고 미리 아빠가 그렇게 말을 했어요. 엄마는 엄마 역할을 해야겠다. 너무 엄마 역할도 하고 선생님 역할도 하지 말라. 엄마는 그냥 따뜻한 엄마 그 사랑을 해주고 너무 엄격한 선생님 역할을 하지 말라. 아기가 스트레스 받는다고. 만약에 아기가 정말로 중국어 가르치고 싶으면 <laughs> 학원 보내라고. 근데 사실 말이 맞아요. 저도 그게 인식이 돼가지고 아기가 자기 애들이 가르칠 때 좀 인내심 가지고 가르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래도 엄마가 중국 사람이니까 그런 조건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미리 중국어 가르칠 때 이제 친구처럼 이렇게 가르치게 되고 얘가 좀 공부 제대로 못해도 그냥 혼내지 않고 그런가 보다 그냥 <laughs> 넘어갔어요. 미리야, 이번에 상 받은 거 너무 고맙고요. 네, 사춘기도 잘 끝났으니까 정말 고마워요. 네, 내년부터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니까 정말 공부도 힘들고 그래서 엄마도 노력을 해서 네, 미리 맛있는 것도 많이 만들어주고 미리도 열심히 하고 미리 이제 교사가 되는 꿈이 꼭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